메스티아에서 차량으로 약 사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우쉬굴리 마을입니다. 우쉬굴리 마을은 해발 이천백 미터에서 한 이천삼백 미터에 소재하고 있는 굉장히 고지대에 있는 마을인데요. 실제 우리 한라산 높이보다 더 높죠. 그래서, 어, 생활의 원형을 그대로 지키고 있는 유럽의 마을 중에서 가장 높이 있는 마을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우쉬굴리 마을은 특유의 건축 양식과 생활 양식으로 굉장히 유니크한 마을인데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유네스코에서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한 바가 있습니다. 우쉬굴리 마을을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중간에 흐르고 있는 강이 앵구리 강인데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앵구리 강의 끝에는 그 시카라 트레킹 코스의 마지막 지점인 시카라 빙하가 있어서 이 강의 원류는 시카라 빙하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하류 쪽에 있는 이 마을이, 어, 노큐멜리 마을인데 규모는 가장 작습니다. 그래서 Lower Valley에 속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Lower 스바네티 또는 Lower 우스굴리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그다음 중간에 있는, 어, 마을인데요. 지비니아니 마을 또는, 어, 차시 마을이라 그래서 여기서 가장 그 이 지역의 전통 양식인 망루, 스반타우라고도 하고 메테키라고 하는데요. 네, 그런 그 원형의 건축이 가장 많이 남아있고 비교적 상업화의 물길이 물들지 않은 곳이래 갖고 이곳을 유네스코에서는 특정해서 이 구역을, 어, 월드 헤리티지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옛날 조지아 유명한 타마라 여왕의 캐슬이 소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그 상류 쪽에 있는 지비아니 마을입니다. 예, 사실 여기는, 어, 라마리아 monastery라 그래서 그 교회도 있고요. 또 생활 양식을 보일 수 있는 이런 그 박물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지역을 집중적으로 지금 개발이 돼 있어서 각종 그 뭐 트레킹이라든가 뭐 말타기라든가 그 다음에 숙박스 이런 것들이 지금 활발하게 들어서서 옛 원형을 많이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그 볼거리가 많은 데인데 그런 상업화의 거센 물결에 옛 원형을 많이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그 유명한, 어, 시카라 빙하로 가는 시카라 트레킹 코스입니다.
오천이백십 미터에 달하는 시카라산을 바라보면서 하는 멋진 트레킹 코스인데요. 트레킹의 종점은 시카라 빙하가 녹아내리는, 어, 엔구리강 원, 원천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차량으로 한 오, 육 킬로미터 올라가서 거기서부터 한 삼, 사 킬로미터 트레킹을 하게 되는 멋진 코스입니다. 이 트레킹 코스에 대해서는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가장 높이 있는 건물이 우쉬굴리 뮤지엄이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난 길로 쭉 따라가면 우리가 갔다 왔던 샤크라 빙하까지 가는 비포장 도로입니다. 약 한 팔에서 구, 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도 많이 알려졌는지 굉장히 오지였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네요. 호스 트레킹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네요.
있고 이래가지고
아,
어, 이거 뭐지, 뭐 하는데 이렇게 피고 저기?
<laughs> 뭐지 저게?
희한하네. 공사하는 것도 아니고. 공사인가 본데 뭐 지금 조종하는데 원격으로. 잘 나가다가 있으면 아니냐.
담도 이렇게 얇은 돌을 쌓아서 아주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곳 스바네티 지역 사람들은 저렇게 돌로 견고하게 망루를 쌓아서 주거용과 이렇게 창고 또 건-, 방어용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어? 텐라리? 아이씨, 되게, 되게 비싼데.
자, 스벤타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이게 십 라리라면 너무 비싸네요. 예, 구독자분들 위해서 올라가긴 합니다만은 너무 비쌉니다. 예, 일 층 구조물에 올라왔고요. 예, 이렇게 다시 또 이 층으로는 사다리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 장난이 아니네요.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 맘 좋게 생긴 할아버지가 올라가도 되냐 그랬더니 오케이 해서 선의로 그러는 줄 알았더니 십 라리를 받네요. 뭐 이런 호기심 있는 관광객들한테 좀 뭐 받는 것도 그렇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겠죠. <clears throat> 여기가 삼 층 스벤타워의 맨 위인 것 같습니다. 실망스럽게 바깥을 바라보는 전망은 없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쪽으로 마을이 보이고요. 네, 스벤타워에서 내려다본 어퍼 우쉬굴리 마을입니다. 저쪽 밑에 예, 로어 우쉬굴리 마을도 있고요. 여기도 많이 상업화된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겠죠. 육을 손 좀 흔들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어딥니까?
예, 우쉬굴리 스벤타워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층에서 삼 층에서 이 층 내려왔고요. 이 층에서 일 층 내려가는 구조입니다. 이게 스반 타워 올라간 입구고요. 여기가 <clears throat> 마구간입니다.
음.
이렇게 사방으로 구멍을 뚫어서 적을 감시하기 아주 좋게 돼 있습니다. 동서남북 방향으로 이렇게 전망은 이쪽이 최고 좋네요. 여러분 십라리는 좀 아, 아까운데 간바로 줘봐.
요거다가
텐라리. 돈 줬어? 내가 몰랐다. 몰랐다. 올라갔는데 돈 주는지.
제 개인 돈으로 냈습니다.
네, 아주 비싼 스반 타워 구경을 했네요. <clears throat> 예, 이제 예, 마을에서 가장 높은 <clears throat> 언덕인데요. 어, 스벤타워는 아니고 약간 허물어져가는 두 개의 구조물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스벤타워네요. 마을의 가장 높은 곳에 있, 있는 메테키입니다. 스벤타워요. 그리고 저쪽 산 위에 정말로 망루 역할을 했을 법한 메테키가 보입니다.
네, 그리고 네, 가장 그래도 예, 원형대로 보존이 됐다고 인정되어지는 로어 우쉬굴리 마을입니다. 저 지붕에 사람이 있네요. 저기도 아마 돈 받고 올라가는 모양입니다. 네, 이곳 우쉬굴리 마을은 진입부터 해서 상중하 세 개의 마을로 되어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것이 네, 하 우쉬굴리 마을이고요. 네, 가장 그래도 원형대로 많이 보존이 되어 있고, 어, 스벤타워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세 개 정도 있는데요. 여기가 어, 미들 우슈굴리입니다. 네, 그리고 많은 상업지역이 모여있는 저쪽인데 저기는 많이 좀 원형이 훼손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스벤타워 하나 올라가는 길이 십 라리씩 오천 원 정도를 받고 조금 실망입니다. 그래서 어, 가구 수는 가장 많은데 가장 조금 음, 원형이 많이 훼손된 것 같아서 좀 씁쓸했습니다. 다리도 스벤 양식으로 지었네요. 미들 우쉬굴리 마을이 가장 원형대로 많이 보존이 되어 있다 그러네요. 스벤타워가 위에서 세워보니까 열세 개가 있, 있습니다.
여기도 카페네요. 여기도 이렇게 올드 하우스에는 입장료를 받고 있네요. 네, 아까 저 위에서, 네, 여기는 사람이 살고 있나 봐요. 좀 더 가볼까 저기? 네, 미들 우쉬굴리 마을입니다. 네, 저기 종도 있네요.
별거 없지, 여기 독일은 이제. 음, 음, 아이고.
그쪽은 별 볼일 없다.
해가 있구만, 그래, 그거.
네, 스반 타워 사이를 네, 거니는 걸로 아침 일찍부터 시작된 <clears throat> 우쉬굴리 투어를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No photo, no photo. 네, 사람들이 관광객들한테 지친 탓도 있겠죠. 그렇지만 <clears throat> 이제는 더 이상 오지 마을이 아니고 아주 인기 있는 관광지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쉬굴리 마을을 떠나서 메스티아로 갑니다. 안녕 우쉬굴리, 안녕 시카라 빙하.